어? 이 싸좀 놈아.
이거지! 슛!
어?
할만하지.
나이스.
할만하지.
어? 이거 할만함. 딸만함, 딸. 야, 이거지, 이거지.
헛!
아, 아프다. 나이스.
아, 나 마우스.
이거 살아? 오, 살아?
유튜브 각! 유튜브 각!
살았다. 와, 이거 살아? 와.
안녕하세요, 묘태후입니다. 여긴 미사이님 채널이 맞습니다. 저는 지금 모든 라인 렉사이로 마스터 찍기 챌린지를 하고 있는데 top은 끝났고 정글도 끝났고 이제 미드로 찍을 차례라서 미사이님한테 미드 기본기도 좀 배워보고 교습비 느낌으로 영상 하나 남겨두고 가겠습니다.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아이고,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마이크 잘 들리나요?
네, 잘 들려요. 저도 잘 들리나요?
네, 잘 들립니다. 목소리 졸라 좋네요.
예, <laughs> 갑자기요?
잘생겼는데 목소리도 좋네요.
자다가 일어나서 그렇습니다.
역시 대기업 유튜브에 출연하신 분은 뭐가 좀 달라도 다르네요.
아, <laughs> 아니요, 아니요.
예. 빌드부터 좀 끼려볼까요, 저희? 자, 이거 이제 픽 어떻게 합니까? 저는 이제 원래, 아, 오케이, 오케이.
일단 선픽 달라야죠, 이제. 저는 여기서 그냥 렉사 올려두고 테스트온 링크 딸 깎아서 그냥.
그거 올려도 되나요?
<laughs> 아, 잠깐만, 잠깐만, 여기서 되나, 이거?
<laughs> 이거, 이거 해도 돼?
본인이 아니잖아, 잠깐만. 본인이 아니잖아, 이거.
이거 해도 돼? 해도 돼? 아니, 근데 본인, 아니, 근데 조종을 하고 있잖아.
닉네임만 까는 걸로. 닉네임만 까는 걸로.
조종을 하고 있잖아. 잠자코 주는데, 근데? 1pick 주고 그냥 하는데?
그러니까 얌전하네요. 왜 얌전하지?
오케이, 오케이. 이게 제가 피지컬이 안 좋아서.
미드는 피지컬보단 디테일이에요.
오.
아, 딱히 없어요. 아니다.
아리다. 정화. 아리는 좀 초반에 어떻게 해야 됩니까? 3레벨 찍을 때까지 살인다든지.
예, 쳐맞아야죠, 뭐.
지금 보이죠?
네, 보입니다, 보입니다.
오케이.
자, 도란검.
템! 도란검, 오케이.
저는 방패 따위 사지 않습니다. 도란검.
아, 오케이, 오케이. Q, W 찍을까요?
예, W, W.
오케이.
렉사이 무조건 W.
오케이.
일단 저는 여기서 50초쯤에 상대 칼부에다 와드 받긴 하거든요.
제가 재밌는 거 보여드릴게요.
예, 뭔지 알 것 같은데. 인장 키면서 가는 거 아니에요, 그거?
이러면 안 돼, 이러면 안 돼. 상대가 이제 보이면은.
있네. 일단 저 아리가 잘하는 아리면은 빡센데, 봅시다. 스킬 어떻게 쓰는지. 라인에 바로 평타 치고 스킬 박으면은 초벌한 뜻이거든요.
오케이.
근데 일단 절대 라인에 때리면 안 돼요. 때리면 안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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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리면 안 돼.
아, 좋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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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았다. 아, 좋았다, 좋았다, 좋았다. 나 막타 먹고.
예, 막타 먹고 절대 라인을 치면 안 돼요.
아, 어어어.
절대 라인을 치지 마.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W cool 돌 때만 미는 쳐요.
오케이.
예, 피, 그러니까 그냥 체력만 채운단 마인드. 저게 다 포션이거든요, 지금.
아, 오케이.
오, Q평 nice. 이러면 무난하다.
오케이.
좋다, 좋다, 좋다.
Not bad, not bad. 피관리 잘 됐다, 이거. 딜교를 언제 하시나요?
3년 찍고 바로해요.
오케이.
Q로 양념 좀 묻히고. 그치, 그치, 그치.
피해주고.
나이스. 그치, 이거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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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지.
나이스! 맛있잖아, 맛있잖아. 이거야, 이거야.
모르거든요.
미사이식 넥서스 뚫는 땅굴. 어때요?
되게 좋거든요.
<laughs>
솔직히 아리 상대면 솔직히 이렇게 반반 가는 것만으로도 이제 충분하거든요, 아리면.
좋아, 좋아. 그래도 CS를 제법 잘 먹었단 말이지. 사파이어 수정 사왔다.
이러고 이제 할 게 없잖아요.
예.
그러면 그냥 정글, 매혹을 썼어? 지금 저 미친.
런!
오케이, 도망가! 도망가!
전멸!
도망가!
런!
그렇지, 이거지! <laughs>
<laughs> 씨.
이거지, 이거지, 이거지.
집 갈까요? 버틸까요? 어떡할까요? 한번 버티본, 아, 한번 버텨볼게.
아, 이거 못 버틸 것 같은데?
믿어봐, 믿어봐. 아, 안 될 것 같아.
저 아리 6이어서, 예.
씨발, 안 될 것 같아.
아리 6이어서, 아리 6이어서. 어?
가능?
아, 안 된다. 안 돼, 안 돼.
띄우고 바로 궁 써볼걸. 아깝다.
아, 띄우고 궁 쓸걸.
까비, 까비.
풀스펠 빠졌는데요. 어떻게 경았는데. <laughs> 지금 풀스펠 빠졌잖아요.
맞아. 경환도 어떡해.
그냥 이제 라클 하시면 됩니다. <laughs> 이제 아리 무시하세요. 그냥 라클하고 가시면 됩니다.
아, 오케이. 여행을 떠나는 마인드.
예. Q 강남 맞춰주시고, 그냥 상대 정글이랑 우리 정글 동선 맞춰서 하시면 돼요.
오케이. <clears throat>
홀딩하네. 그냥 TM에서 라인 미시면 됩니다. 계속.
오케이. 너무 <laughs> 너무 아파요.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저 이제 스킬 없어요. 제 스킬 없어요.
어, 매우.
봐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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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봐. 쟤 이상하잖아. 쟤 이상하잖아.
<laughs> 좀 뭔가, 좀 그렇긴 해.
Q 맞춰주시고. 아, 까비. 나이스. 이러면 이제 빨리 빨리 가서 밀어요. 상대 스킬 빠졌으면 지금 기회야.
어!
예? 예? 쟤 이상한데? <laughs> 너무 이상한데?
아니, 배우 섭외한 거 아닙니다.
그러니까 아리가 W나 E 둘 중 하나 빠지면 들어가면 돼요.
오케이.
그 W 빠졌고.
어? 엥?
오케이.
아니, 왜 이래?
이거지, 이거지, 이거지. <laughs>
뭐야, 뭐야?
지금 저 아리는 제가 정화가 돈지 안 돈지 모를 거예요.
아,
그래서 저렇게 한 것 같아요.
아. 라인 살짝 걸어주고.
아, 아니요. 라클 해야 돼, 라클 해야 돼요.
아, 라크 해야 돼요. 아, 오케이, 오케이.
예, 그냥 무조건 밀어야 돼. 이제 그냥 무조건 밀어야 돼요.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티하면 나오는 순간부터 당기는 건 없습니다. 미셔야 됩니다.
아, 오케이. 아리텔?
먼저 치셔도 돼요. 어차피 아리는 저 못 죽여요 지금. Nice.
오케이.
Q 맞춰줘. 나이스.
얘 궁 없지 않나?
네, 궁 없어요. 근데 쟤도 라클 좋아서. 제 텔도 없거든요 이거. 최고기에.
욕심? 욕심?
욕심?
욕심, 욕심? 오케이.
나이스.
궁도 뺐다.
맛있다. <laughs>
아, 좋다, 좋다.
어? 아, 오케이. 아, 그거 나왔네. 악이 나왔네. 뭐 이거 온대요.
오케이.
나이스. 이러면 한 라인 더.
야, 좀만 더 땡기자.
최고랑 칸 더? 되나 이거?
될거, 될라나? 되겠다, 되겠다. 공속이 빠르니까 시원시원하구만. 이러고 거들어 나온다.
아, 딱 좋네요. 딱 좋네요.
오케이. 구간이 너무 낮은 거 아닌가? 아리 다이아 4입니다. 핑크 안 사.
다이아면 뭐 안 사요. 아, 핑크 안 사요.
안 사, 안 사, 안 사, 안 사. 돈 아껴.
아니, 황족 미드가 핑크를 왜 사?
<laughs> 레전드 사건 발생.
<laughs>
그냥 들어가. 궁극기 빼주고.
아, 악이라서. 이런 궁교환 좋습니다.
같이 궁 빠지면 이득이라는 마인드. 오케이.
이러면 이제 아리는 좀 못 이겨요 이제.
살짝 내려가서
오이구야.
뒤질 뻔. 근데 이러면은 욕 먹었다.
어디가요? <laughs> 어디가? 아, 이거 하려고.
약간
오!
장인 모멘트.
띄우고. 살짝 못 차겠다.
할 거 다 했다. 아니, 아니야. 나 혼자 밀 수 있어. 아! 먹었다.
이거 한번 정화로 맛있는 킬가?
얘가 근데 못해서.
정화, 정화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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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화써!
오케이, 오케이.
정화! <laughs>
<laughs> 풀 뺐다.
저 이거 상대 집 갔거든요? 이거 한 라인 바꿔가죠?
살짝 대기했다가.
네, 이거 무조건 집 가거든요.
알아라!
맛있다.
아이고, 아이고. Good, good.
그래서 초고속 복귀.
텔레포트랑 거의 비슷한 복귀. 자, 한번 가보자. 제어와드 아예 안 사나요? 그게 루틴입니다.
안 사요? 예.
안 사는 게 루틴입니다. 오케이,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지금 우리 완전히 닭다기처럼 하고 있긴 한데 괜찮아, 괜찮아.
되게 좋은데요? 아니, 저 아이를 왜 자꾸 매운 걸 쳤다고 그러세요? <laughs> 아, 나 미치겠네.
아니, 우리가 못해 보이잖아, 이러면. 어?
아, nice.
아, 킬을 하나를 레오나가 먹은 거 말고는 다 좋은데.
Nice, nice. 이거지, 이거지. 이거 풀로 한번? 노래 볼만한가?
아쉽다, 아쉽다.
애매하다.
일단 미드 1차를 민다라는 느낌.
어? 이 싸좀 놈아.
이거지!
<laughs>
슈루룩!
얘네 이상해요. <laughs> 아니, 진이 왜 저 위치에 있었지?
슛!
이거지, 이거지.
다시 들어가. <laughs> 맛있다.
제가
애들이 이제는 핑크 와드를 한 개 사야 되지 않을까? 안 사요? 안 사요?
망원요.
<laughs> 아, 이미 나와버렸어.
아, 근데 이미 나갔어. 아.
<laughs> 아니, 핑크 사야지.
아니요, 아니요. 의미가 없어요. 아, 진짜 의미가 없어. 그러니까 차라리 그 75 모으고 모아서 코어템 빨리 뽑는다 마인드.
오케이. 연기 살짝 해주고.
아니, 제가 서폿이 알아서 다 박아줍니다.
이거 맞아?
개따따란데요? 어?
할만해, 할만해.
맞네?
어!
이게 맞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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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Not bad, not bad.
야! 나이스.
어!
어? 풀? 정화풀? 정화풀?
아, 맞다. 아, 맞다. 나 정화였지?
정화입니다, 정화입니다.
오케이.
인지하세요, 인지하세요. 정화입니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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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저거 캐격인데 아쉽다. 내가 불만 질러봤지.
그치, 불만 질러봤지.
<laughs> 이런 적은 처음이라.
정화식 의식을 해요. 좋아, 이제 풀링 좋아, 풀링 좋아.
Good. 지금 분위기 굉장히 좋아.
어.
도란검 팔고, 투신. 아, 왜 나오나? 돈이? 나온다.
아, 이게 제어들 안 샀으면은. 아, 이게 도랑감 안 팔아도 되는데, 이게, 아, 진짜, 방금 맞잖아요. 75. 아, 진짜로. 제어들 안 샀으면은. 이게, 아니, 크다니까, 이게. 75이 커요, 진짜로.
알겠어. 미드니까 이거 내가 블루 먹어야지.
예.
미드에, 아니, 미드에 당연한 권리 아니야, 이거 블루?
<laughs> 아, 왜냐면 저는 도랑감 엔간하면 안 팔아요.
아, 도란검을 안 팔아서.
끝까지 안 팔아요. 예, 안 팔아요.
어.
효율이, 저건 거의 1코거든요, 진짜.
아, 그 정도.
예. 저는 그 정도로 가치를 느끼거든요.
본대 터졌는데? 아, 이거 잠깐 한눈 팔면 그냥 바로 싸움이 나버리네.
이 물가에 내놓은 자식 마냥.
어,
정화 있어요, 정화 있어요.
오케이.
들어주셔도 됩니다.
끊었고.
어, 끌었어.
<laughs>
<laughs> 어떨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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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떨 거야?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모델 살아있네요, 아직?
좋았고.
죽이러 가죠. 찍혔다.
괜찮아, 난 팀이 있어. 알아서 해. 나이스.
나이스.
좋았다. 다음 템 뭐 갈까요? 스테락? 국무?
스타락 가죠? 스타락?
스테락, 스케.
예. 스타락, 무난하게 스타락 가죠.
좋아요. 자, 가봅시다.
아니, 봐봐, 보세요.
지금.
지금 제어도 안 쓰잖아요, 지금. <laughs> 사놓고 안 쓰잖아.
<laughs> 아니, 쓸 상황이 안, 아니, 쓸 상황이, 아니, 쓸 상황이 안 나왔잖아요.
이거 안 쓰잖아, 이거. 그러니까 봐봐. 쓸 상황이 안 생긴다니까요. 생각보다 안 생긴다니까요. 봐봐요. 저거 안 샀으면은 방금 도랑거 안 팔고 좀 나왔어요.
<laughs> 아, 알겠어요, 알겠어요.
<laughs> 봐봐. <laughs> 스타락, 그러면 뽑고 한번 가보죠.
스테락 뽑고, 핑크 이번에 한번 살게요.
예. 후발주자로.
이거는 한번 사야 돼. 이거, <laughs> 돈 쓸 데 없잖아.
예. 아, 그러니까 그 교전 직전에는 사야죠. 그쵸.
어, 어.
<laughs> 예.
<laughs> 그러니까, 영영 안 사는 건 아니잖아.
아예 안 산다는 게 아니고. <laughs> 오해하시면 안 됩니다, 여러분.
일단 용은 먹었어. 사용이고.
이거 딜라인, 딜라인, 무조건 딜라인. 나이스.
어!
와, 잘했다. 이거 모델 잘했다. 도망가! 이속! 개빨라! <laughs> 도망가!
아, 도망가! 이득이야, 이득이야. 근데 이거 딜 다 넣고 모데가 나를 잡아간 거라서.
게이득이야. 예. 나이스. 아, 이게 끝나는데?
아, 달달구리하다, 달달구리하다. 어, 끝났다, 끝났다, 게임.
예, 끝난 것 같은데요? 성공적인 첫 판이었습니다.
아, 이겼다. 어, 아주 성공적인 첫 판이었어.
아, 이거. 네. 이거는 팀원이 양주에서 터져도 꿋꿋하게 성장한 렉사이 캐리.
어, 근데 이게 진짜, 진짜 변태 같다.
아, 맛있다.
이게 뭔가, 한 판 해봤는데 약간 느낀 점이, 와, 진짜 미드렉사이만 하면 이렇게 되는구나라는 게 약간 느껴졌어.
<laughs>
그, 디테일이 좀 달라. 나는 진짜 과장 안 보태고, 그래도 렉사이의 대부분은 내가 알고 있을 텐데라고 생각했는데, 모르는 부분이 좀 많았다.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해야겠구만.
돌진 들어올 때 끓이면 베스트긴 해요.
음. 업을 존나 줘. 여기까지 밀어줘. 밀어내고, 우리 쪽 안쪽으로 다 들어가고, 오케이, 와드 박아주고. 야, 정글 뽀삐.
정글 뽑기도 오랜만인데. 아, 근접일 때는 상대의 미는 타임에 맞춰서.
받아주고.
백평 빼고 좋고. 살짝 당기는 게 좋아요, 근접일 때도.
오케이. 어,
아, 이러면 라인이 약간 안 좋은데?
괜찮아, 괜찮아. 자, 한번 믿어봐요, 믿어봐요.
이러면은 그냥 이랩 때 빠르게 밀죠, 그냥.
어, 할만해, 할만해.
어? 할만하지 않아. 어? 조졌어.
좆됐는데? <laughs> 라인도 좆됐는데.
어? 조졌어. 괜찮아. 할만함, 할만함.
Q 피해야 돼요? 아이고.
Q를 피할 순 없습니다.
피해야죠, 피해야 돼요.
<laughs> 그러니까 피하려고 노력은 하겠지만 피할 순 없을 거예요. 자, 뼈먹배 지금 돌았죠? 다이나? 다 빼주고.
저 3타 빠지고 나서 3타 빠지고 들어가서 3타 빠지고 나서
아야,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씨발, 안 괜찮아. 할만해, 할만해.
너 점하니? 킬각. 나이스.
이거지, 이거지. 이거야.
아, 신발까지 사면 딱 좋은데. 신발 사고 가죠.
슛! 신발까지.
신발 찍으면 이제 Q 피하기 좀 쉬워질 거예요. 진짜로.
오케이. 그래도 못 피하면 그냥 제 탓인 거죠?
네.
<laughs> 이거 어떻게 피해?
안쪽으로 빼야지, 안쪽으로. 다이나 쪽으로.
와, 이거 잠깐만. 이게 뭐야?
예, 이 뼈만 빼고, 이래서 뼈만 빼고 찍으려 돼요.
아, 잠깐만. <laughs> 아, 씨발, 너무 아픈데.
이거 딜고 타이밍, 이거 그냥 집 갔다 오죠, 그냥 이거.
이거 카직스가 미드 한 받아주는 거 좋다.
직스야, 미안해. <laughs> 원래 안 돼도 되는데.
미안해, 미안해. 내가 미안해. 내가 미안해.
야, 저희 좆됐어요, 지금. 다이브 각이야, 이거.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Q 맞으면 안 돼요.
맞았어.
Q를 피해봐, 피해봐.
아니, 그걸 어떻게 피하냐고. 어떻게 피하냐고.
아니, 안쪽으로, 반대쪽으로 파고들면서 그 피하면 돼요. 그럼 피해져요.
파고들면서. 오케이, 오케이.
저쪽 말고 반대쪽으로 파고들어야 돼요.
아, 오케이, 오케이. <laughs>
그러니까 약간 앞무빙 친다는 느낌.
아, 앞무빙.
뺐고.
지금!
들어가도 돼요, 네. 궁수제 궁! 그렇지! 아이고, 뽀삐가!
이거 궁디를 못 씹었어. 아, 아쉽다.
이러면 이제 저희 칼이 부러졌어요. 얌전히 파밍만 하죠.
<laughs> 아, 오케이. 미리 땅굴을 좀 파놓고.
네, 미드 밀고 가야 돼요.
오케이.
아니, 이거 패치로.
다이애나도 근데 철거가 좋아서
아이고.
들어오진 않겠지?
여기다. 들어와요, 들어와. 무조건 들어와, 무조건 들어와.
아, 이거 못 피하겠어, 씨발.
좆됐는데.
<laughs> 아니, 이거 맞아?
좆됐는데, 이거. 이거 집 가야 될 것 같은데. 물량 먹고. 이거는 카이사 한번 맞아야겠는데, 이거.
할만해, 할만해.
오, 기분 나이스.
아, not bad, not bad.
이러면은 저희가 푸시할 만해요. 이러면 우리가 압박이지. 마지막, 아이고. 나이스.
헛! 어때, 어때?
아, 나이스, 나이스.
도란검 팔고?
아니요, 돈 안 팔아요. 돈 안 팔아요.
안 팔아요? 아, 오케이, 오케이. 이 사람 도란검을 엄청나게 좋아하는구만. 코어템이라고 생각을 하고 해야겠다. 진짜.
그러니까 어쩔 수 없이 팔게 되는 상황이 오더라도 한 3코어 이후? 네, 하나 너무 있을 것 같아요. 어, 뿅 뺐다. 나이스, 잘 씹었고.
뭔데?
이게 포탈 맞아. 어, 나이스. 그렇게 피하는 거예요.
아, <laughs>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거예요. 아, 바로 그거예요. <laughs> 방금 굉장히 잘 피하셨어.
아, 오케이.
어, 이걸. 아. 나이스.
할만하지. 할만하지. 체급이 있는데.
어? 이건 할만함. 딸만함, 딸만함.
이게 연기야.
나이스!
이게 연기야.
이거지! 야. 그러니까 렉사이가 진짜, 진짜 칼챔 중에 하나라서 이렇게 날이 선다? 에이, 못 막지, 이러면 이제.
어. 칼끝이야, 칼끝.
아, 와드였네? 야, 이거지, 이거지.
내가 할 수 있는 거부터 하자고.
이거 별겠는데요? 이걸 들어온다고? 뽀삐야? 궁쿨. 아, 죽었다, 이거. 오, 나이스!
피해주고.
이거 피 좀 채우면 다이애나 킬만한, 딸만할 것 같은데요? 다리가 가자! 지금이야!
벨트로 피했네.
아이고. 에, 이게 기절이야? 아니지? 아, 놀래라.
아니, 아니, 할만해, 할만해, 할만해. 나이스!
나이스! 야, 이거지, 이거지.
이거거든.
어, 잘하시는데요?
아, 지금 손이 풀렸어요. 아, 좋아요. 아니야, 할만해, 할만해. 친구야.
땄는데?
아,
나이스. 야, 궁도 아끼고 좋아요. 이제 렉스 어떻게 막을 거야, 이거?
너무 세, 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야, 이거지, 이거지.
헛!
이거지.
이게 딜이지.
이 5개 라인 중에 어느 라인을 제일 선호하시나요?
미드죠. 원래는 정글이었어요. 저 순혈 정글러인데.
아, 이 사람도 순혈 정글 출신이야.
<laughs>
<laughs>
저 30레벨, 롤 시작하고 30레벨 찍자마자 강타 돌고 정글였거든요.
오, 아, 이건 좀 멋있는데? 정글 원래 쉽지가 않은데, 처음에 하기가.
저는 약간 그 전에 히오스라는 게임도 했었고, 롤 약간 하진 않지만 좀 많이 봤었죠.
어,
그래서 이제 정글 해보고 싶다 그래서 했는데,
어?
뭐야?
풀을 신박하게 쓰네.
아, 제가 안 죽어?
아, 아쉽다.
뭐야, 저 막았잖아요. 왜 저거 안 막았어?
점화 박을걸.
<laughs>
아쉽다. 할만한데?
어? 저거를 썼어? 죽어야겠지요?
나이스.
이거 충분히, 아, 아깝다.
아쉽다, 아쉽다, 아쉽다.
저게 안 맞네.
이게 안 맞냐.
아,
여기도 정글 카르텔이었네는 정글 출신이 뭐가 어때서.
근데 렉사이 할 거면은 정글 출신 해야 돼요.
당연하지, 당연하지.
<laughs> 얘 정글 챔이에요.
누가 렉사이를 다른 걸로 시작하겠어.
정글 렉사이 하다가 그때 당시 이제 백정이라고 욕을 뒤지게 써먹거든요. 요새야 이제 뭐 인권이 올라온 거지. 이게 옛날에는 그냥 레드 뺏기고 블루 뺏기고 오막이 다 뺏겼거든요.
맞아. 어, 다 줘야 돼, 그냥. 야, 미드 아까 블루 거라고 했잖아. 그냥 그런 거라니까.
아니 이게 개 못하는 미드한테도 블루를 줘야 돼요.
맞아.
이게 너무 빡쳐가지고.
안 주면 던짐.
그래서 이제 아 그냥 내가 미드 해야겠다 렉사이로. 이제 그때부터 시작이었죠. 잘 피했다. 더블 없잖니.
썼어.
슈르륵? 슈르륵?
아쉽다.
아 까비.
근데 나쁘지 않은, 잘 빨았는데.
스킬 다 빠졌어 얘들아.
나이스, 나이스.
그리고 정글로 시작을 해야 롤을 좀 잘하게 돼요.
맞아. 정글이 이것저것 할 게 많아서 빨리 배워져. 아, 그러니까 저 뽀삐 혼자 먹는데?
어, 저러면 갱판 칠만한데요? 다 어디 갔대?
아, 자기 할 거 하러 갔구만. 이거 할만한데, 왜?
다 있어, 다 있어, 다 있어, 다 있어. 이거 자이라였잖아. 렉사 Q! Q, Q! 그렇지. 아직 먹고 있잖아 이거.
아, 아깝다.
아, 너무 아깝다. 이거 뽀삐 풀 없지 않나? 어, 나이스 자이에. 야.
이건 어떡할 건데?
야, 나이스.
얘들아, 포탑 하면 돼.
빠져야 될 것 같아. 와, 상대 끈질기다.
이게 불클이 나왔으면은 이길 텐데. 아, 나 더 하고 싶은데.
안될 것 같아. 죽었다, 이거. 살아? 오, 살아?
유튜브각! 유튜브각! <laughs>
살아주라! 살아주라! <laughs> 와, 이거 살아? 와.
심지어 풀도 안 썼어.
너무 막혔고. 이제 우리 차례죠?
끝까지 간다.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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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야, 라이즈 궁, 예?
잡아주고.
야, 나이스.
게임 끝났다, 이러면.
아, 나이스.
와, 이거 맛있는데?
야, 지렸다.
아, 맛있다.
에이, 좋은데요?
<laughs> 와, 딜량 미쳤다.
딜량 1등에 S 후레.
받은 피해량 한 번? 받은 피해량도 1등이야.
야.
회복량 한 번? 회복량도 1등이야.
야. <laughs>
피해 감소량 한 번? 팀에서 1등이야.
역시 육각형 챔프.
맛있다. <laughs> 렉사이가 언제부터.
야, 봐봐요. 탱디 힐 다 되잖아.
아, 아니 그렇게 되나 이게? 이게 그렇게 되나?
<laughs>
이게 그렇게 되네. 맞네.
회복량 1등.
탱딜 힐.